신기한 마술 삼백육십 도로 보면 어떨까요? 첫 번째로 볼 마술은 one card manipulation입니다. 아무것도 없던 손에서 카드 하나가 나타나는 마술인데요. 분명 텅 비었던 손에서 빨간 카드가 갑자기 튀어나옵니다. 어떻게 된 건지 삼백육십 도 카메라로 확인해 볼까요? 왼쪽에서 봤을 때는 빈손이지만 반대편에서 보면 왼손 안에 카드를 쥐고 있습니다. 얇고 잘 휘어지는 카드를 손 안에 숨겼다가 두 손이 닿는 순간 반대편 손가락으로 재빨리 끼워 넘깁니다. 평면에선 보이지 않는 이 마술의 원리를 삼백육십 도로 보면 알 수 있죠. 마술사는 손에 카드가 달라붙은 것처럼 카드의 움직임을 조절하는데요. 하나의 기술을 마스터하기까지 많은 고민과 연습이 필요합니다. 마술사의 빠른 손기술이 중요한 one card manipulation. 카드가 나왔다 사라지는 심플한 마술 하나에도 마술사들의 수많은 땀이 배어 있습니다. 조금 전 만나본 우산 프로덕션을 포디 Replay 기술로 분석해볼까요? 한 개였던 우산이 순식간에 여러 개로 늘어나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차근차근 확인해 보시죠. 넓게 펼쳐진 우산 뒤편을 보면 이렇게 또 다른 우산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관객들의 시선이 스카프에 모인 사이 허리 뒤로 숨기고 있던 우산을 펼치면 손끝에서 우산이 꽃처럼 활짝 피어나는 거죠. 우산을 자유자재로 움직이기 위해 마술사는 손은 물론 머리도 바쁘게 움직여야 하는데요. 관객의 눈에 들어오는 우산의 각도와 타이밍을 치밀하게 계산해야 합니다. 그래야 드라마틱한 퍼포먼스가 완성됩니다. 우산 프로덕션은 단순히 우산을 접고 펴는 게 아니라 과학적 원리가 스며있는 마술이라는 걸 이제 아시겠죠? 이어서 작은 지팡이 모양의 완드를 이용한 마술, wand vanishing입니다. 정면에서는 지팡이가 보이지 않았던 이유, 바로 이렇게 지팡이 머리 부분을 잡고 끝을 가슴 쪽에 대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각도의 중요성 느껴지시나요? 지팡이를 다시 나타나게 할 때 역시 살짝 방향을 틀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간단해 보이는 손기술도 마술사의 연기력과 연출력이 더해지면 하나의 특별한 마술로 태어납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씨디 manipulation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손 안에서 춤추던 파란색 씨디가 순간 빨간색으로 바뀌고요. 공중에 던진 씨디가 꽃가루가 되어 떨어지네요.
그 비밀은 손 안에 있는데요. 양면색이 다른 씨디를 뒤집어 넘기면서 꽃가루를 뿌리는 거죠. 삼백육십 도로 보면 이렇게 뒤로 넘긴 씨디를 바지 뒷주머니에 넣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관객들이 보기엔 그저 멋스럽게만 보이는 마술사들의 포즈 안에 이렇게 치밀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관객이 신기해하는 지점부터 비명을 지를 그 순간까지 계산해야 하는 마술사. 그 노력이 있기에 우리는 환상적인 마술을 만날 수 있는 거죠. 핫클립 재밌게 보셨나요?
대한민국 과학전문방송 YTN 사이언스의 유익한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여기를 누르시고요.
또 구독도 부탁드려요.